안물 안국! 오늘은 안물안국역에서 카페 가고 밥 먹고 걷고 브이로그 찍을 거예요. Let's go! 귀염이 귀염이 이거 너 닮았어. 와, 여기 뭐야? 여기 혼자 한 명밖에 못 들어가는 곳이야. 저도 맞대. 가려면 5,000원 내놔. 계좌이체 가능. 국민은행, 신한은행, 기업은행, 농협은행 가능. 뒤에 사람 있었어. 안녕하십니까. 인사 도담입니다. 아, 사람인가? 웨이팅 있어. 오늘 평일인데. 땡땡 84. 어떻게 웨이팅하지? 나는 이거 꼭 먹을 거고 이거를 꼭 먹을 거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분보후에 뭐야 이거? 이름 설명 있나 이거? 상품 설명 그냥 분보후에. 기대가 됩니다. 쌀국수가 나왔습니다. 와, 국물을 먹어볼게요. 우와, 신기하다. 맛있는데 처음 먹어봐서 뭐라고 <laughs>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어. 맛있는데 내 표현을 연습하고 와야겠어. 맛있어요. 소고기인가 되게 맛있어. 와, 감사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거 나왔어요. 저 월남쌈 진짜 좋아하거든요. 월남쌈 짱 좋아하거든요. 여기 안에 면이 들어갔고 왕새우가 들어갔어. 땅콩소스 맛인데 현지인의 땅콩소스 맛이어서 완전 새콤 고소해. 맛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분짜도 나왔어요. 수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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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룩. 진짜 맛있다 여기. 화난다 이제. 그래서 사람들이 다이어트를 못하는 거야. 여기는 이름을 바꿔야 돼. 팔사가 아니라 발사. 맛 발사. 침샘 발사. 이게 따뜻해. 어? 따뜻해 따뜻해.
저의 최애는 요겁니다. 스프링롤. 이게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일단요, 월남쌈은 이름을 바꿔야 돼. 월드쌈으로.
절대 월드 클래스입니다.
월드 클래스. 아, 여러분 배부릅니다. 너무 잘 먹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카페로 갈 건데요. 어디 가지? 그냥 가봅시다. <laughs> 자, 밥 먹고 소화도 시킬 겸 산책을 나왔는데요. 운현궁에 왔습니다. 꽃다발이랑 화환이 반입이 안 되거든? 나 못 들어가겠다. 커피 마시러 가자. 건너갈 거야. 건너갈 거야. 여기는 오설록의 계단인데요. 굉장히 계단이 많네요. 이거 귀엽다. 내 스타일인데? 여기 맞아? 옥상이 있는 게 오설록이야? 이제 이름 바꿔야 돼. 옥상록으로. 오설록이 아니라 옥상록입니다. 우와. 예뻐요. 예뻐요. 새 알 낳는 곳인 것 같아. 지금 내가 앉은 데서 여길 보잖아? 그러면은 지붕이 옛날 그 기와집 지붕이야. 그래서 기분이가 왠지 좋아.
따봉!
포인트 앞에 번호 입력해주세요. 죄송해요. 아, 눈부셔 여기. 안녕하세요. 오빠가 가지고 이렇게 얘기할게요. 여긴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없더라고요. 안타깝네요. <gasps> 완전 초록초록, 완전 오초록. 오설록 아님 오초록임. 제가 눈을 요상하게 뜨고 있는 이유는 너무 눈이 부셔서 <laughs> 그럽니다. 아, 오, 재밌네요. 제가 녹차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안 좋아하는데 맛있다. 이거는 커피가 들어가가지고 커피를 shake shake. 이거다! 더위사냥 맛인데 녹차 맛이 왜 안 나지? 아무튼 녹차 맛은 난 더 좋아. 더위사냥 맛이 나서 좋아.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이다. 라떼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녹차 우유 맛. 이게 더 맛있어요. 아, 좋다. 아, 화창해. 북촌 한옥마을에 갑니다. 떡볶이집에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컵 떡볶이, 컵 떡볶이, 컵 떡볶이. 컵 떡볶이 완전 오랜만이야. 나 옛날에 진짜 학생 때밖에 안 먹어봤거든. 감사합니다. 이채세요. 한번 먹어볼게. 근데 진짜 고등학교 때, 아니야, 고등학교 때도 아니야. 초등학교 때 먹었던 건데. 맛있다. 두 개! 예! <laughs> 백인제 가옥에 왔습니다. 신기해. 엄청 높아. 작아야 돼. 솔직히. 자연 너무 좋아. 완전 좋아. 날씨가 좋아요. 제가 500년 동안 된장을 담고 있습니다. 대대손손 내려오고 있는 된장찌개죠. 청국장이라고도 하죠. 예전에 내가 여기서 김치찌개를 그렇게 야무지게 해서 돌솥 솥뚜껑 김치, 아, 솥뚜껑 삼겹살 내가 그렇게 야무지게 만들었잖아. 오랜만에 집에 오니까 기분이가 좋구만. 에헤, 꿀어라. 이게 너 하나의 눈높이다. 여기 저의 문이에요. 전 여기로 들어가야 돼요. 왜 안 놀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야. 오늘 이렇게 여기 왔는데 다음번에는 경복궁도 한번 가보고 다른 곳도 좀 가보려고 해요. 오늘은 아쉽게도 이렇게 일정을 짰지만 다음에는 더 재밌는 코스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 <laughs>